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은 맥점, 지난 시간에 뻗는 맥점을 배웠다면 오늘은 찝는 맥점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찝는다는 거는 입구자 형태에서 거기 안에 활로를 딱 줄여가는 거를 찝는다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문제 바로 풀어보면요. 지금 이 흙 모양 기본적으로 안에서 살 수는 없는 모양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세모의 흑도를 뭔가 활용을 해서 이 흑을 살려라, 뭐 그런 문제인데, 자, 천천히 한번 수읽기를 해보시고 그 다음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수는 바로 이쪽을 뻗는 수죠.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뭔가 연결하는 맛도 있는 것 같고, 사는 맛 형태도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건 백이 젖히고요. 그리고 막을 때 치중을 간다면 사실상 되는 게 없어요. 찝어가도 그냥 단수치고 나올 때 연결해 간다면 지금 위와 아래가 맛보기 형태가 됐죠. 그래서 끊으면 두 점이 죽는 거고요. 보통은 이을 텐데 그때 백이 잇는다면 이쪽 가운데 모양이 자동차 호궁 형태가 돼서 다 죽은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그럼 그렇다고 그냥 호구를 치는 수 역시 백이 궁도를 좁히고 막을 때 한 번 더 궁도를 좁히기만 한다면 이거는 막아도 치중 가는 거고요. 그리고 따도 막혀서 안 되고 이쪽을 둔다고 하더라도 역시나 이어서 뒤로 돌려간다면 가볍게 다 해결이 되겠죠. 이렇게 돼서 흑이 안 되는 거예요. 반대 호구 치는 수 역시 그냥 젖혀 가고요. 흑이 뭐 연결을 자꾸 시도한다 하더라도 그냥 아까처럼 해결해 준다면 흑이 살려면 지금 이렇게 넓히면 먹여쳐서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 한 집을 만든다 하더라도 치중을 한 번 더 갔다가 흑이 끊어갈 때 먹여치기를 이용해서 흑집을 계속해서 옥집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슬슬 답이 안 보이시죠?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는요, 오늘 바로 배우는 찝음의 맥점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둬야 되는 자리는 먼저 찝는 수. 여기를 두는 순간 이 흑을 살릴 수가 있다는 거죠. 백이 단수를 치면요, 이제 나가는 거예요. 연결하면, 자, 이때도 수읽기를 충분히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는 잘 했는데 호구 한번 잘못 치면은 실패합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충분히 선수 활용을 해 놓고요. 그리고 여기서 호구를 쳐야 되는데 이렇게 호구를 치게 되면은 안 돼요. 젖히는 순간 아까랑 비슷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한 집 만들어도 치중 가서 먹여치기 당하고요. 막는 수 역시 먹여치기하고 딸 때 들어가면 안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호구 치는 방향이 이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서 백이 젖힌다. 그럼 막을 때 이제는 A와 B가 맛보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 이쪽 두면 네, 연결해서 두 집이고요. 그리고 먹여친다면 네, 11번 자리를 둬서 두 집을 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백이 여기서도 최선의 수를 찾아본다면 이쪽을 먹여치는 수가 가장 좋은 수예요. 딴다면 궁도를 좁혀서 잡을 수 있죠. 그럼 흑도 여기서는 이 세 점을 포기하고 한 집을 살짝 만들어 주는 게 좋은 수입니다. 백이 둔다면 막았을 때 이제는 세 줄 형태예요. 백이 잡으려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세 줄은 한 집이 나기 때문에 따면 먹여칠 때 따서 한 집이 나는 거죠. 그럼 백은 여기서 따는 게 정수가 될 거고 흑도 여기 뚫어서 찝음의 묘수로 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쪽을 두지 않고 반대로 단수 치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되면요, 뻗고 이을 때 이쪽을 뻗어주는 거죠. 이러면 백도 일단 연결을 시켜줄 수는 없으니까 네, 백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 뻗어주면은 변육궁 형태가 된 거예요. 매화육궁은 죽는 모양이고 일반적인 정육궁 형태는 사는 모양이라고 아시면 돼요. 이게 귀로 가는 특수성이 있는 모양이 아니라면 무조건 살기 때문에 이 모양에선 백이 어딜 두든 가운데만 찝어가면 아주 손쉽게 살릴 수 있다는 거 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찝음의 맥점 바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제가 학원을 운영하기도 하지만은 학교 수업도 출강을 많이 나가는데 학교 친구들한테 이 문제를 되게 자주 내요. 이게 되게 알쏭달쏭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풀다가는 틀릴 수도 있어요. 자, 요건 몸풀기로 빨리 풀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냥 들어가는 수는 연결해서 안 되죠. 먹여치는 게 뭔가 그럴듯한데 이거는 따는 순간 내 맛보기 형태가 돼서 너무 쉽게 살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찝는 수, 입구자 형태의 활로를 줄여가면 이 세 점을 잡을 수가 있죠. 만약에 막는 수는 뭐 그냥 이렇게 두면 안 되니까 백이 꽉 이어서 연결한다면 네, 보이시죠? 먹여쳐서 단수, 촉촉수로 잡을 수 있고요.
백이 그냥 연결하는 수, 이게 제일 강력한데 이 수는 먹여치기 하고 딸 때 한 번 더 단수 치면 이것도 역시 촉촉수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좀 기력이 약한 사람들한테 퀴즈로 내주면은 수읽기 연습하기도 좋고 단수 치는 모양이 많아서 되게 재밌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마지막 문제 바로 이 모양입니다. 이 모양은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죠. 흑활로는 3개, 백활로도 3개가 있는 모양이에요. 자, 이 문제 처음 봤을 때 일단 활로가 3개라서 다른 데를 줄여가면 백이 먼저 줄여갔을 때 2점이야 작겠지만 5점이 다 죽어서 일단 활로를 줄이는 게 우선적으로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활로를 줄여가는 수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두면 백이 일단 연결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또 활로가 3개죠. 일반적으로 그냥 줄여가는 수는 끊는 수가 있어서 흑이 잘 되는 모양이 아니죠. 자, 그럼 여기서도 이쪽으로 줄여가는 게 보통 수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때는 백이 이렇게 내려만 주면 뻗어서 문제가 해결돼요. 줄여도 단수 치면 되죠. 하지만 백이 여기서 젖히는 수가 있다는 거, 요게 아주 강력한 수죠. 단순하게 뻗는 수는 백이 그냥 요렇게만 둬도 지금 흑이 하나, 둘, 셋, 네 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백이 줄여가면 끝나죠. 그래서 흑이 여기서 이렇게 뻗는 수가 좋은 수인데 백이 그냥 먼저 줄여가 버립니다. 그럼 흑이 여기를 끼워야 되는데 이게 뭐가 됐죠? 네, 패가 됐죠. 패보다 더 좋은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줄이는 수는 틀렸다. 그래서 여기서 정답, 이제 첫 문제와 두 번째를 풀기 때문에 아마 첫 수가 바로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첫 수는 역시 찝는 이 한 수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를 뒀을 때 백이 당장 두고 싶은 자리는 역시 단수를 치겠죠. 단수를 치게 되면 무조건 두 집이 나니까 다음 수는 바로 보이시죠? 바로 이쪽을 뻗는 수, 이 뻗는 수가 좋은 수가 되는데, 백이 그냥 막는 수는 흑이 단수 치고 먹여쳐서 활로를 줄여가면 그만이죠. 그래서 백도 지금 최선을 다해 버티려면 이쪽을 이어서 뭔가 흑을 계속해서 압박하고 활로를 늘려줘야 되는데, 이때도 이쪽을 막아서 계속 이제 활로만 줄여가면 돼요. 뻗으면 단수 쳐서 먼저 잡을 수가 있죠. 근데 문제는 또 이 젖히면은 여기서 이제 또 막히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뻗으면 안 됩니다. 뻗으면 백이 먼저 줄여서 흑이 뭐 해볼래도 안 되고, 여기서는 젖힐 때 먹이쳐 주는 거 여기까지 해준다면 이제 거의 다 푼 거죠. 백의 선택지는 결국 따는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도 먹여치시면 안 돼요. 따면은 이렇게 둬야 되는데 수부족이죠. 여기서는 또 한 집짜리를 없애면 이건 백이 다 죽어요. 줄인다면 먹여쳐서 끝이 나고요. 그리고 잇는다면 이제 백의 수는 몇 수죠? 네, 하나, 둘, 셋. 흑도 지금 하나, 둘, 셋 수기 때문에 여기서 흑이 이쪽을 줄여간다면 백이 막아도 단수 쳐서 먼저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푼 맥점, 바로 찝는 맥점이었죠. 이렇게 여러 가지 맥점들이 다 유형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유형을 익힌 다음에 나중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맥을 풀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바둑을 두시다가 멋진 묘수나 맥점으로 바둑을 역전하는 일도 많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맥점 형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